당겨지도록. 새벽 다섯 시 반 기상! 일어나면 감사기도부터 해요. 무한한 우주 속에 나라는 생명으로 태어난 것에 감사하고, 영원한 시간 중에 오늘이라는 하루를 살아있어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려요. 감사기도가 끝나면 명상을 해요. 사람들은 풍요를 쫓잖아요. 그런데 진짜 풍요가 사람들한테 행복을 줄까요? 큰아버지는 이제 구십이 다 되셨는데 십 년 넘게 투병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혼자 사시는 방은 삼 층 옥탑방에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계단을 오르내리시고 화장실도 단이 높아서 힘들게 볼일을 보세요. 근데 이번에 큰아버지하고 식사하는데 큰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불편하게 살았던 게 투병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면서 건강을 유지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다고. 사람이 결국은 행복은 좀 불편하고 고통도 좀 있고 이런 삶 속에서 깨달음도 얻고 성장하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운전을 오래 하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아침에 스트레칭부터 해요. 다리를 이렇게 벌렸다 모아줬다 스무 번. 왼쪽 발가락 사이에 오른쪽 발을 올리고 왼쪽으로 틀어주고 조금 버텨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버텨주고, 그리고 다리를 양반 다리로 만들어서 이렇게 최대한 땅에 붙이고 조금 있어줘요. 왼쪽 다리만 이렇게 굽혀서 몸을 틀어주고, 반대편 다리를 굽어주고 몸을 틀어서 또 십 초. 다음은 다리를 모아서 최대한 가슴에 붙이고, 다음은 엎드려서 허리를 활처럼 이렇게 쭉 펴줘요. 목에 있는 살이 당겨지도록. 다음은 이마는 침대에 대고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빼고 손을 최대한 앞으로 뻗어서 오래 있을 수 있는 만큼 있어요. 다음은 허리를 고양이처럼 힘을 줘서 어깨부터 뒤쪽 꼬리뼈까지 이렇게 쭉. 다음은 플랭크 자세로 바닥에서 배를 띄고 몸을 수평으로 만들어서 일 분 버티기. 마지막은 스쿼트 십 회. 아침 조깅 이 일차. 호텔 근처에 공원이 있어서 신촌 어린이공원, 이름은 나도 처음 본데 가볍게 한 이십 분만 뛰다 가려고요. 클럽에 천국의 계단이라고 있잖아요. 건강에 계단 오르는 게 엄청 좋대요.
찬물 샤워. 조식으로 방울토마토하고 샤인머스켓이 나와서 아침에 먹으려고요. 아침 조식으로 나가는 샌드위치. 음, 맛있다.